네, 여기 정면. 네. 네, 일단 정면 봐주시고요. 네, 살짝 좌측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우측도 한번 봐주십시오. 네, 다시 한번 정면 네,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김도빈 배우만 잠시 네, 대기해 주시고요. 정동화 배우님은 잠시만 해주십시오. 네, 저희 그 에녹 배우와 정동화 배우의 다시 한번 촬영이 있겠습니다. 네, 정면 봐주시고요. 네, 좌측 봐주세요. 네, 우측 봐주십시오. 네, 다시 한번 정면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배우님들 잠시만 무대 뒤에서 대기 부탁드릴게요. 세 번째 페어 나 백형훈, 그 문성일 배우의 촬영이 있겠습니다. 배우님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